불리시는 한 달 전에 상장된 가상자산 거래소인데요.
음.
개인보다는 기관 투자자들을 겨냥해 만든 가상자산 거래소로 단순히 코인만 거래하는 게 아니라 코인과 관련한 뉴스도 전하고 있다고 합니다.
어.
이천이십삼 년에 코인데스크를 인수하면서 코인에 대한 정보나 뉴스, 데이터 사업까지 운영하고 있는 거죠. 상장된 지 얼마 안 된 만큼 이제 글로벌 아이비들이 투자 의견, coverage를 게시하고 있는데요. 먼저 케이비더블유가 투자 의견을 market perform으로 제시했고 목표가는 오십오 달러로 제시했습니다. 로젠블랫은 투자 의견 매수의 목표가 육십 달러, 도이치뱅크는 투자 의견 보유의 목표가 오십일 달러, 제프리스도 투자 의견 보유의 목표가 사십구 달러, 이렇게 비슷하면서도 조금씩 다른 투자 의견을 내놓고 있는데요. 그런데 이들이 전달하고 있는 투자 포인트는 하나로 모아지고 있습니다. 불리시가 홍콩에 기반을 둔 기업인 만큼 아직 미국 시장으로 진출하기 위한 과정을 준비하고 있는데요. 현재 뉴욕 비트 라이선스를 취득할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미국 뉴욕에서 암호화폐 거래소를 운영하려면 이 비트 라이, 비트 라이선스가 꼭 필요한데요.
음.
비트 라이선스를 따내기 위해서는 자본금부터 보안 시스템, 통제 기능, 자금 세탁 방지 프로그램 등 엄격한 심사를 거쳐야 하기 때문에 그만큼 심사 과정이 정말 까다롭습니다.
음.
그래도 이걸 따게 된다면 정부가 인정한 공식적이고 합법적인 거래소라는 타이틀을 얻게 될 수 있는 건데요. 불리시는 워낙 회사 자체에서 안전하고 신뢰가 깊은 거래소가 되길 추구하기 때문에 그만큼 기관들이 믿고 투자할 수 있는 플랫폼으로 성장하고 싶어 합니다. 글로벌 아이비들을 보면 불리시가 그래도 조금 있으면 이 비트 라이선스를 딸 수 있을 거라 보고 있더라고요. 그런데 만약 리스크를 피하고 싶으시다면 이 이후의 성장 모멘텀을 지켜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또 거래 수수료를 줄이는 대신에 앞서 설명해드린 코인 관련 뉴스, 데이터로 수익원을 일정 부분 확보하고 있어서 이 점도 주목해 볼 만한 투자 포인트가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가장 하이라이트라고 할 수 있죠. 내일 장 마감, 내일 장 마감 후에 불리시가 실적을 발표하는 점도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내일 장 마감 후에 실적을 발표하게 된다면 어떤 또 탄력적인 흐름을 보여줬을 때는 아마 저희가 특징주에서 보게 될 수도
네.
그쵸?
있지 않을까라는 기대가 됩니다.
네.
목표 주가가 사십구에서 육십 달러 선이기 때문에 조금은 이렇게 범위가 벌어져 있는데 우선 오늘 정규장 오십일 달러 선에 거래 마쳤습니다.